오늘은 긴 우유팩을 이용해서 배 만들기 두 번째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오늘은 해적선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긴 우유팩의 입구 부분은 스탬플러로 집어서 막아주세요. 그리고 색종이를 이용해서 전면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전면은 앞쪽도 붙여주시고 뒤쪽도 붙여주시고 전면을 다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색상은 자기 좋아하는 색상 붙이시면 돼요. 그러면 반으로 자를 거예요. 이 상태로 붙이면 너무 길기 때문에 한쪽은 잘라줄 거예요. 정도로 잘라내시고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러면 이제 선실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선실은 중간 크기 우유팩을 이용해서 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색종이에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붙여주시면 돼요. 저는 갈색을 한번 붙여볼게요. 입구 부분은 이런 식으로 막아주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은 이렇게 잘라서 그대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색종이 두 장 정도를 이용하시면 딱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로 잘 붙일게요. 이런 식으로 붙여졌어요. 자, 나머지 있죠? 자, 요거는 우리가 대포를 이용하면 이렇게 세워서 대포가 나오는 부분 이용할 수도 있겠죠. 조금 비스듬하게 붙일게요. 이런 식으로. 붙일 동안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제 창문을 한번 꾸며볼 거예요. 창문에는 자기 좋아하는 색상 하시면 되는데 저는 흰색으로 좀 해볼게요. 흰색으로 이런 식으로 붙일 거예요.
점을 붙여주시고 위쪽도 자기가 좋아하는 모양을 꾸미시면 되겠죠. 저는 해적선이니까 해골 모양으로 꾸며볼게요. 해골 모양 그려서 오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오리셔가지고 꾸며주세요. 뼈 부분도 길게 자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일자형으로 잘라서 X 형태로 한번 붙여볼게요. 자, 됐어요. 자, 이제 배를 꾸밀 차례죠. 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문양 오리시면 돼요. 세모도 되고 네모도 되고 좋아하는 문양을 이런 식으로 꾸몄어요. 여기에다가 자기가 반짝거리는 걸 붙여보고 싶다면 스파클 육각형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좀 심심하다 이런 느낌이면 줄무늬를 붙여볼 수도 있겠죠. 줄무늬는 가늘게 잘라서 이런 식으로 가늘게 잘라서 붙여주시면 돼요. 모양이 완성됐어요. 자, 이제 배 돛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돛은 긴 꼬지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색판터지를 이용해서 자기가 네모 형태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크기로 3단으로 할 건데요. 길게 자르셔가지고 크기만큼 자르시면 돼요. 이때 주의할 점은 이쪽이 조금 좁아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조금 위쪽이 조금 좁아지는 형태로 3개 정도가 필요해요. 색상은 자기가 하고 싶은 색상을 하시면 돼요. 저는 미리 준비된 거 할게요. 이런 식으로 크고 그 다음 단계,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이렇게 식으로. 자, 아랫부분을 이런 식으로 접으셔가지고 펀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뚫어줄 거예요. 구멍을 내면 이제 이걸 놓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얘들을 고정시켜줘야 돼요. 아니면 자꾸 움직이기 때문에 끝부분에다가 글루건칠을 해서 이런 식으로 두 개가 고정이 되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쪽도 여기다가 글루건을 발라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고정이 안 되면 자꾸 움직이니까 글루건칠을 하셔갖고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조금 덜 붙었어요. 조금 더 붙일게요. 종이가 빳빳해서 잘 안 붙어요. 그리고 마지막도 여기다가 글루건칠 하셔갖고 고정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3단 덧이 되겠죠. 자, 끝부분에는 자기가 리본 같은 걸 이용해서 저는 이 파리바게뜨에서 갖고 왔는 리본 한번 붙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또 배에 고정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백업이 좀 필요해요. 긴 굵은 백업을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작은 형태로 만들어서 사용할 거예요. 자, 조금 더 가는 백업이 있어요. 그죠? 잘라가지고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친구를 이렇게 꽂아가지고 여기다가 고정시킬 거예요. 자, 덧이 완성됐죠? 자, 그럼 조금 더 튼튼하게 할 수 있어요. 그죠? 자, 또 그냥 두면 좀 밋밋한 느낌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해골 모양으로 오리셔가지고 붙이면 조금 더 예쁘겠죠. 위에다 붙여도 되고 아래쪽에 붙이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붙이고 바닥에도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붙이면 이쁘겠죠? 자, 어때요? 자, 아직 대포가 준비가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잘라서 빨대도 좋고 자기 집에 있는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창문도 이렇게 좀 뚫어주시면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배 만들기 한번 해봤어요. 집에서 해적선 만들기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